안녕하십니까. 송가인님 단독 콘서트에 관한 뉴스입니다. 송가인님 서울 콘서트 완벽한 마무리, 핑크색 물결로 물들다. 송가인님은 일 일 소속사 포켓 스튜디오를 통해 팬들 덕분에 전국 투어 콘서트를 멋지게 출발할 수 있었습니다. 좋은 공연은 관객이 함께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송가인님은 지난달 이십팔 일 이십구 일 서울 잠실 학생체육관에서 전국 투어 콘서트를 시작한 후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코로나 십구 팬데믹 이후 삼 년 만에 열리는 단독 공연에 트로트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콘서트가 열린 잠실 학생체육관은 팬덤 어게인 상징인 핑크색 물결로 가득했습니다. 양일간 총 일만여 관객 각각 오천여 명이 몰려 송가인님 파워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가족 단위부터 이십 대, 삼십 대 청년, 사십 대 중장년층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콘서트는 완벽했습니다. 송가인님은 약 두 시간 이십여 분간 악단, 댄서팀 등과 함께 올 라이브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가창력과 화려한 무대는 기본이었습니다. 다채로운 선곡의 레퍼토리와 완벽한 음향, 웅장한 무대 장치 등으로 관객을 백 퍼센트 만족시키는 콘서트를 완성했습니다. 관객들 역시 퍼펙트였습니다. 송가인님과 함께 노래하고 울고 웃었습니다. 공연 내내 송가인님을 위해 아낌없는 환호와 박수를 보냈습니다. 공연 중간 이벤트에도 팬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돋보였습니다. 송가인님 못지않은 공연의 주인공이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이 송가인 전국 투어 콘서트 연가는 타이틀 곡 비 내리는 금강산을 비롯한 정규 삼 집 수록곡과 가인이여라 와 엄마아리랑 등 히트곡, 국악 팬들이 좋아하는 트로트 메들리, 뮤지컬 넘버 등 다양한 노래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송가인님은 서울에 이어 오는 사일 대구 엑스코에서 단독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오는 유월 십일일 전주 한국소리 문화의 전당 야외 공연장, 칠월 인천 송도 컨벤션에서도 팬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이상은 송가인님 전국 투어 콘서트 연가에 대한 소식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